안녕하세요. 카네이션 코리아의 백과장입니다. 오늘은 기아의 모하비 차량에 대해서 시세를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지금 여기 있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1년식 4륜 KV300 최고급형 모델의 신차 가격 4,715만 원이었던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현재 97,000km를 튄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. 그 앞에 타이어와 그리고 뒤에 타이어 그 4짝 모두 교환한 지 지금 얼마 안 돼서 거의 신품급에 가까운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뒤쪽에 약간의 사고가 있어요. 여기 쿼터 패널이라고 하는데요. 이쪽이 지금 교환이 들어가 있고, 쿼터 패널 같은 경우는 교환이 됐을 경우에 성능법상 유사고로 분류가 된다는 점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현재 이 차량의 이 정도 컨디션이면 뒤쪽 쿼터 패널 교환이 있다는 걸 감안했을 때 뭐 엔카나 보배드림 그리고 동호회 같은 곳에서 보시면 약 한 1,800에서 조금 싸게 나오면 한 1,750 정도 이렇게 가격이 좀 나와 있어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무사고 대비해서는 조금 가격이 높지 않나 싶기는 하거든요. 제가 생각했을 때 적절한 가격은 한 1,700 정도까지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아주 잘 구매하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. 나중에 또 다시 다른 차량 가지고 찾아뵐 테니까요. 계속해서 영상 관심 가지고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